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도원 300 용사입니다. 네, 오늘은 다니엘 기도학교 180일째입니다. 벌써 6개월이 됐네요. 180일째. 오늘 찬송가는 203장 하나님의 말씀은, 제가 잘 아는 감리교회 후배 목사님이 작사한 찬송인데요. 이분은 특별한 은사를 받으신 그런 작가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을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호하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가히 없는 큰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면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아멘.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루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작곡자도 감리교의 목사님입니다. 작곡을 많이 하신 목사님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중한가. 벌써 우리는 이 찬송 부르면서 큰 은혜를 받으셨죠. 오늘 본문 말씀은 골로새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다 옥중서신이죠. 바울의 옥중서신. 골로새서 3장 12절 말씀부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입니다. 제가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랑의 삶을 살라고 여러분을 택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골라주신 옷, 곧 긍휼과 친절과 겸손과 온화한 힘과 자제심의 옷을 입으십시오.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고 높은 자리가 아니어도 만족하며 기분 상하는 일이 있어도 재빨리 용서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신속하고 완전하게 용서하십시오. 그 밖에 다른 무엇을 입든지 사랑을 입으십시오. 사랑이야말로 여러분이 어떤 경우에든 기본적으로 갖추어 입어야 할 옷입니다. 사랑 없이 행하는 일이 절대로 없게 하십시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을 서로 조화롭게 하고 보조를 맞추게 하십시오. 이것을 상실한 채 자신의 일에만 몰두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곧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을 마음껏 드나들게 하십시오. 메시지가 여러분 삶에 속속들이 스며들도록 충분한 자리를 만드십시오. 분별 있게 서로 가르치고 지도하십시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십시오. 살아가면서 말이나 행위나 그 무엇이든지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걸음을 뗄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십시오. 아멘. 오늘 말씀의 중요한 말씀은 그리스도의 말씀, 곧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을 마음껏 드나들게 하십시오. 메시지가 여러분 삶에 속속들이 스며들도록 충분한 자리를 만드십시오. 그러니까 말씀을 어느 만큼 가까이 생명의 말씀으로 먹고 마시느냐. 말씀이 중요하다. 말씀이 예수고 예수가 말씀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가득 채워지도록 말씀과 함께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 다윗과 같은 사람이죠. 오늘 또 계속해서 위트니스 리 형제의 기도 레슨 83번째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기도 레슨이라는 위트니스 리의 책 한 권 중 챕터가 모두 20장까지 있는데요. 오늘은 이 12장의 제목은 기도와 주님의 말씀. 기도와 주님의 말씀. 우리가 이미 조지 뮬러의 기도에서 통해서도 우리가 익히 배웠고 알았고, 또 우리 예수님의 요한복음 15장에서도 또 말씀에 함께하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기도와 주님의 말씀, 주님의 움직임과 하나님의 오심이라는 작은 제목의 말씀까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과 17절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영적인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경은 먼저 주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 우리에게 노래함과 감사함과 찬양함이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데 이 모든 것이 기도의 문제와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에 내주함이 있을 때 기도가 있다. 말씀 없는 기도 없고 기도 없는 말씀 없다. 에베소서 5장 18절 하반절에 20절까지는 오직 영 안에서 충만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영적인 노래들로 서로 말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의 이 부분의 말씀은 우리가 먼저 영 안에 충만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가 노래함과 찬양함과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한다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두 권의 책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는 서로 병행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두 권의 책은 약간 다른 말들로 표현되어 있긴 하지만 유사한 요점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 인용된 구절들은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하나님께 노래하고 찬양하고 감사해야 한다. 다 기도하는 것이죠. 골로새서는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 결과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는 이것이 우리가 영 안에서 충만된 결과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들은 다른 방법들로 표현하고 있지만 실제에 있어서 같은 근원인 주님 자신에게서 나온 것을 언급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속을 채우시기 때문에 노래와 감사와 찬양이 여러분에게서 저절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이 주님께서 그 영이시고 말씀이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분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질 때 영 안에서도 충만하게 채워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영 안에서 충만될 때 그분의 말씀으로도 충만하게 되지요. 그러므로 우리 안에 있는 그분의 말씀이 곧 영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는 기도와 주님의 말씀과의 관계를 볼 것입니다. 첫째, 주님의 움직임. 기도란 사람 안에 있는 주님의 움직임입니다. 참된 기도는 하나님께서 사람 안에서 또한 사람을 통해 그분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의 문제에 있어서 이 점을 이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기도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이루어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아님을 지금까지 지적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관념이다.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어떤 필요가 있으시고 그분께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셔서 사람이 그 필요를 느끼도록 하는 것이다. 그렇죠? 그런 다음 그분께서 사람 안에 운행하시고 사람을 움직이시어 사람에게 그 특정한 필요를 기도해내는 부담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와 주님의 말씀과의 관계를 보기 원한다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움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에게서 나오는 기도는 영적인 가치가 거의, 아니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분께서 우리 안에서 움직이신 결과로 나오는 기도, 즉 그분에 의해 비롯된 기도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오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움직이시기 위해서 그분은 우리에게 오셔야 합니다. 여전히 그분과 우리 사이에 거리가 있다면 그분은 우리 안에서 움직이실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우리에게 오시어 동기를 주실 때 하나님이나 주님의 위치를 취하지 않고 그 영의 위치를 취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는 언제든지 그분의 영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비밀스러운 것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흔히 혼동하게 되고 따라서 신격의 삼위일체에 관해 많은 토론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오시는 비밀을 아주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신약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오시고 사람 안에 들어가시고 사람 위에 내려오시고 사람 안으로 운행하시고 사람 안으로 움직이시고 일깨우시는 것을 말할 때마다 언제든지 그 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형태로든 사람과 관계를 갖지 않으신다면 그분은 사람과 멀리 떨어져 계시고 사람 밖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영으로 오셔서 사람 안으로 들어오시고 사람과 관계를 가지십니다. 신약에서 하나님께서 영이라고 최초로 언급한 곳은 요한복음 4장입니다. 그곳에서 주 예수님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경배하는 자가 영 안에서 신실함으로 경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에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구절에서 강조하는 점은 그분께서 사람을 접촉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오시고 사람 안으로 들어오신 하나님은 그 영이십니다. 할렐루야. 제가 위트니스 리의 기도 레슨을 계속해서 지금 오늘 83번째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거죠. 그리고 경영선교 전략연수 홈페이지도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언제 어느 날 어느 해는 지금 기억하지 못하죠. 제가 찾아보면 알 수 있죠. 유튜브에 아니 홈페이지에 올렸어요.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왜 그럴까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요. 예를 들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시지 않으셨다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에 사는 유대인으로서 종교인들에게도 버림받은 그가 하나님 앞에 무슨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이방 나라 한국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러니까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지만 참다운 기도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인간에게는 영이 있고 혼이 있고 몸이 있다. 이 몸이라는 것, 이 혼이라는 것, 정신이라는 것, 이것은 항상 육신을 따라 세상을 따라 마귀를 따라 늘 우리를 인도하는 거예요. 그게 죄송한 얘기지만 불신자들의 세상이고 삶이죠. 그러나 만세전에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서 가장 중요한 특권이 뭐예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님께 신앙 고백했을 때 바요나 시오나, 네가 그 신앙을 고백한 건 네가 네 믿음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다 말씀하시고 천국 열쇠를 내게 너에게 주겠다. 마스터 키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 키를 주셨는데 이 영적인 세계를 모르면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죠? 항상 믿음의 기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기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기도, 그 나라와 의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를 하지 못하고 안 믿는 사람들처럼, 율법 신자들처럼, 종교인들처럼 내 생각나는 대로, 내 마음대로, 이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영 안에 생명 주시는 영으로 오신 예수님의 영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영의 인도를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작동해 가지고 주님이 원하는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다니엘 기도학교 180일째 하면서 이 메시지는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레슨 받아야 할 어느 면에서 최고의 공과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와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레슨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기도했지만 어린아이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옹알옹알 하는 것처럼 그런 기도 속에서 살고 있으니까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수준 낮은 기도고 안타까운 기도이겠습니까? 주여, 우리에게 이런 기회를 주시고 이런 레슨을 받게 하심을 감사하면서 우리들도 성령 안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신 기도처럼, 사도들이 드린 기도처럼 우리들도 영적인 기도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수준까지 자랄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축복, 치료, 변화되는 역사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